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SBS 드라마 귀궁 칠 화에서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전개를 논리적으로 예측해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육 화는 정말 충격의 연속이었죠. 팔척귀를 직접 상대했던 강철이는 중상을 입고 결국 왕이 직접 나서 경귀석으로 팔척귀를 제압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여리의 외조모, 넙덕이 이 모든 상황을 예견하고 경귀석을 미리 왕에게 전해줬다는 반전도 있었고요. 그렇다면 칠 화에서는 어떤 전개가 이어질까요? 우선 경귀석 이야기부터 해볼게요. 육 화에서는 이 돌이 팔척귀를 봉인하는 강력한 무기로 등장했지만 그냥 귀신 잡는 도구 정도로만 보기엔 이상한 점이 많습니다. 여리의 외할머니인 넙덕이 이걸 왕에게 미리 주었다는 건 이미 넙덕과 왕 사이에 과거부터 귀와 관련된 일종의 거래나 공동의 목적이 있었던 게 아닐까요? 그리고 왕이 굳이 직접 나서서 팔척귀를 상대했다는 점도 주목해야 합니다. 그건 단순히 보호 차원이 아니라 여리와 강철이의 다음 행동을 유도하기 위한 연출일 수도 있어요. 이제 강철이 이야기로 넘어가 보죠. 윤갑의 몸에 갇힌 강철이는 갈수록 힘이 약해지고 자신이 점점 더 인간처럼 느껴지는 현실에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그래서 동생 이무기, 비비를 찾아 나서게 되는데 문제는 이 비비라는 캐릭터가 그냥 귀엽기만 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비비는 실제로 인간을 잡아먹는 존재로 등장했고 과거에 인간에게 큰 배신을 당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런데 형 강철이는 인간 여리에게 마음을 줘버렸죠. 이 상황, 비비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고 심지어 형을 윤갑의 몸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윤갑을 죽이자고 제안하기까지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장면을 여리가 지켜봤고 강철이가 그것을 말리지도 못했다는 점입니다. 칠 화에서는 비비와 여리의 본격적인 대립이 시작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 화 말미에서는 수살귀라는 새로운 귀신이 등장하면서 여리와 강철이 모두 위기를 맞습니다. 강철이는 수살귀에게 물렸고 여리는 중전처럼 검은 물을 맞았죠. 이 검은 물이 단순한 독이나 병이 아니라는 건 명확해졌어요. 중전이 꾸는 악몽처럼 정신까지 침범하는 일종의 영적 감염이죠. 여리 역시 칠 화에서는 정신과 현실을 오가는 혼란 상태에 빠질 가능성이 높고 이를 통해 귀와 인간의 경계를 넘는 능력을 잠시나마 각성할지도 모릅니다. 강철이 역시 수살귀의 물림으로 인해 점점 이무기의 본능이 다시 깨어나는 과정이 그려질 수 있습니다. 이제 궁 내부로 시선을 돌려보죠. 대비는 중전이 임신했다는 소식을 듣고 분노에 휩싸입니다. 그 아이를 없애라는 명령을 풍산에게 내리기까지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중전이 꾸는 악몽과 여리가 찾아낸 부적, 그리고 그 부적이 중전의 뱃속 아이를 겨냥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모든 게 우연일까요? 저는 칠 화에서 풍산이의 중전의 악몽을 조작한 장본인으로 밝혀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풍산은 겉으로는 충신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대비와 손을 잡고 왕실을 전복하려는 계획에 동조하고 있는 거죠. 게다가 대비는 수살귀나 팔척귀 같은 존재들의 정체를 이미 알고 있었고 그들을 조종하는 최종 흑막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마지막, 많은 시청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여리와 강철이의 관계입니다. 강철이는 윤갑의 몸에 갇혀있으면서도 여리 곁에 있고 싶어합니다. 자신이 이무기라는 걸 알면서도 인간이 된 듯한 감정에 흔들리는 거죠. 칠 화에서는 여리가 처음으로 그의 손을 잡고 당신이 누구든 상관없어요 라는 식의 대사를 하며 감정의 전환점이 될 장면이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 순간 수살귀가 다시 나타나거나 강철이의 이무기 본성이 폭주하며 여리를 다치게 하는 파국적인 장면도 연출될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칠 화 엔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강철이가 비비와 함께 수로 속에서 수살귀를 추격하고 마지막에 여리가 끌려가며 강철이의 선택이라는 클리프행어로 마무리. 두 번째, 왕이 대비와 넙덕의 과거를 여리에게 직접 밝히며 여리가 귀와 인간 사이에서 무언가 중요한 중재자 역할을 맡게 되는 전개. 귀궁 칠 화는 단순한 귀신 이야기를 넘어 인간성과 본성, 정치와 가족, 사랑과 저주가 겹쳐진 본격 판타지의 핵심으로 진입하는 회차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논리적이고 흥미로운 전개를 계속 함께 분석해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